까먹어가지고 좀 어버버 그래도 봐주십시오.
<laughs> 제가 방금 영어를 하고 있는 거였나요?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
살짝만 붙여주시면.
저희가
아, 예.
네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다각도로 영상 확보하느라고 앞으로도 같이 가지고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박수 쳐드릴까요?
바로 들어갈게요.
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별 말씀이요.
그 일단 SHOT Show 사실 저도 처음이긴 한데 어, 여기 와가지고 여러 가지 보면서 보다가 어, 되게 흥미로운 것도 많긴 했는데 일단은 오늘 대표님 만난 거 제가 제일 흥미로운 일인 것 같아요, 오늘은.
예. 네. 아, 별, 별 말씀 과찬이십니다.
아, 아닙니다. 유명인을 만나 만나 아, 레드셀 대표님이시죠.
아, 유명인이라니. 아, 돌아다녀도 아무도 못 알아봅니다.
아유, 아닙니다. 어, 제가 이제 아까도 살짝은 말씀드렸었지만 저, 제, 저는 되게 그 이제 민수용 총기 아니면 이제 리볼버 같은 좀 구식 총기에 되게 관심이 많다 보니까 SHOT Show 오니까 진짜 눈 돌아가더라고요.
예. 예. 네. 네.
막 어, 보다 보니까 굉장히 굉장히 이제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됐었는데 이제 레드셀 대표님이시고 어느 정도 특수전에 몸담으셨던 분으로서 짧게 아, 네.
예. 네.
그 관, 이제 관람 팁이라고 할까요?
예.
그런 거 혹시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니면 이제 추천 브랜드라든지.
네네네. 일단은 뭐 저도 올해가 이제 SHOT Show가 처음이긴 한데 어 이제 인더스트리에서 계속 일을 해오긴 했거든요. 전에는 이제 필드크래프트 서바이벌이라는 어, 회사에서 한 이 년을 몸 담고 이제 여러 이제 총기 회사나 어, 각 이제 각 회사들이랑 이제 마, 많이 만나보고 SHOT Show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올해, 올해는 이제 특히 레드셀 대표로서 처음 왔는데 듣기로는 첫 번째 팁은 무조건 어, 편한 신발을 신어야 된다. 많이 걸어야 되고 그리고 의자가 없기 때문에 물론 이제 미디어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이제 프레스 할 수 있게 어, 이제 음료나 와이파이나 뭐 이런 게 다 구비돼 있긴 하지만 일반 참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하면은 어, 무조건적으로 그 편한 신발을 신어야 된다.
아, 네.
그리고 물 같은 거, 물, 그러니까 음료수 꼭 하나씩은 구비해가지고 와야 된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그 주차, 주차랑 주차도 복잡하잖아요.
아,
베, 베가스다 보니까.
네, 맞아요.
그리고 어 이제 커피를 살 거면은 밖에서 사 갖고 와라.
네.
왜냐면은 여기 이제 오전에 오면은 너무 붐비니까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계속 이제 오자마자 서 있는 것보다 커피를 들고 오면은 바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돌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팁을 저도 받은 거를 이제 전수하는 겁니다.
네. 아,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라스베가스 약간 라스베가스 샷쇼, 샷쇼에서 생존하는 방법 그런 느낌이에요.
아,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편한 신발도 그렇고 어디 이제 이제 생존 조난 시의 생존 팁이랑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도 어, 네.
예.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추천 브랜드나 부스 같은 거라든지 뭐 이제 돌아보시면서 인상 깊으셨던 부스나 뭐 이게 기억에 남으시는 게 있으신가요?
네. 뭐 올해 같은 경우에는 막, 아, 이, 이런 게 나왔구나라는 제품은 딱히 없었거든요.
아,
어, 물론 이제 우크라이나전으로 인해서 이제 드론 사업 같은 것들이 좀 많이 확장되고, 뭐 우리나라도 이제 많이 확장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런 부스들이 이제 점점 보이면서 신기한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어, 한국말로 뭔지 모르겠는데 anti-thermal, 그러니까 열상, 그걸 열상 차단하는 그런 그 패브릭이 있잖아요. 예, 예, 대열상.
대열상? 네.
예. 어, 그런 제품들도 이제 추후에는 굉장히 많이 필요할 거고, 지금 현재 국내에서는 어, 이제 열상 관련된 에스오피와 티티피가 이제 제대로 자료, 자리 잡힌 데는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점차 그런 것도 이제 에스오피와 티티피가 이제 미군한테 전수도 받고 미군도 지금 배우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것도 이제 직접적으로 배운다기보다는 그 contracting을 우크라이나나 이제 다른 데서 contracting을 하는 친구들이 많이 배우고 드론, 드론 또한 마찬가지고 해가지고 그런 사업들이 굉장히 어, 신기하긴 했는데, 요번에 에임포인트에서 나온 글락이랑 호환되는 에임포인트 있잖아요.
아, 네.
그 코아, 어, 씨오에이. 어, 그게 슬라이드가 어, 이제 자체적으로 밀링 해가지고 어, 이게 좀 더 아래로 point of, point of aim, point of 어, impact 그 오차가 좀 줄어드는 그런 어, 어, 뭐라 해야 되지?
네. 네.
옵틱이 나왔는데, 예, 그, 그것도 좀 신기하더라고요.
아하. 어,
그 밖에는 뭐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어, 어느 정도 비슷한 느낌인데
예, 예, 예. 작, 작년도 그렇고 뭐 온라인에서 이제 아, 많은 분들이 어, 넷피엑스에서도 많이 커버를 하겠지만 예, 뭐 작년, 재작년에서 봤던 제품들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올해는 그렇게 크게 막 이슈화되는 그런 거는 없는 것 같다라고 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 체인저로서 드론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제 anti-thermal, 뭐 thermal scope 이것도 되게 나온 거 보면 그것도 게임 체인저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겠네요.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 그 전쟁이 그 상시 바뀌고 있다 보니까 저도 이제 제대한 지 어, 어, 굉장히 오래됐고, 어, 어, 이제 부대에서도 배운 게 굉장히 코딱지만큼 배워, 배웠기 때문에 어, 오히려 민수시장에 나오면서 여러 사람들 만나보고 그런 정보들이 빨리 순환되다 보니까 이제 미군들은 직접적으로 또 어, 전쟁을 하면서 배우는 에스오피와 티티피, 티티피다 보니까 오히려 군대에서 배웠던 것보다 민수시장에 뛰어들면서 더 많이 배웠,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곳이 SHOT Show가 아닌가 싶습니다.
Ex Special Forces 이런 분들도 많이 만나는 곳이 바로 이런 곳이죠.
네네, 그렇죠. 예, 예. 제가 듣기로는 이제 인더스트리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그 실제로 부스를 운영하러 온, 온다기보다는 이 각종 그 파트너 회사나 같이 파트너를 맺고 싶은 회사들이 미팅할 수 있는 그냥 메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년에 한 번 같이 모일 수 있는 그, 그런 기회인 거죠.
알겠습니다. 샷.
넷피엑스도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관계 맺으면서 더 확장하고, 예, 대한민국에서 예, 그 밀리터리계 한몫을 하고 계시니까 아, 넷피엑스 멋있습니다.
아, 그렇죠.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로. 예.
아, 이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예.
유튜브 채널 운영하시다가 잠깐 이렇게 공백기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이제 그동안 하고 이제 다시 이제 론칭, 다시 이제 론칭하시고 이제 컴백 영상도 찍으셨고, 그동안의 근황이나 뭐 특별한 스토리 같은 거 있으신 거 있으세요?
그렇죠. 예. 아, 근황. 근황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이제 주업이 있었다 보니까 그 주업에 몰두를 하기 위해서 제가 사이드에서 뭐를 하고 있으면은 괜히 이제 일하고 있는 회사에서 어, 태클까지는 아니어도 뭔가 서운해할까봐 그래서 좀 그걸 잠시나마 내려두기도 했고, 관련 직종이다 보니까 조금 더 눈치까지는 아니어도 눈치를 주지는 않았어요.
아,
근데 제가 스스로 그거를 막, 막 옆에서 막 열심히 하고 있기에는 좀 예, 셀프 체크를 한 거죠. 예, 그래서 잠시 내려두고 저도 이제 미국에 다시 온 만큼 어릴 때부터 이제 미국에 살다가 다시 한국, 한국에 살다가 또 다시 미국으로 왔으니까 좀 새 출발하는 개념으로 어, 잠시나마 이제 유튜브를 접었었던 건데, 이렇게 미국 민수 시장에 뛰어들고 나서 어, 배운 것도 많고, 제가 이제 레드셀을 애초부터 만들었던 이유가 그 빨리빨리 업데이트되는 그 이런 정보화, 그 특히 같이 이제 연합훈련을 하다 보면 오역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 그렇죠.
제품에 대해서도 그렇고 전술에 대해서도 그렇고 그런 오역되는 거를 바로, 바로 잡아주고, 이제 저도 미국 문화를 잘 이해하기도 하고, 어 이제 여기 와서 만나고 친하게 지내는, 지내는 이제 전 특수전 출신들이나 서 출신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친구들이랑 이제 그 친구들이 오히려 대한민국에 대해서 굉장히 그 아, 이제 어 동맹국이다 보니까 그 어, 마음이 굉장히 많이 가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심지어 주둔을 하고 있으니까 미, 그 미 육군이 주둔도 하고 있고, 아, 해군도 주둔하고 있고, 그래서 어, 아, 공, 육해공 다 주둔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죠.
예, 그래서 어, 좀 거, 대한민국에서 생활을 했던 친구들도 상당히 많아서 도움을 많이 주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굉장히 호의적이에요.
호의적인.
그래서 오늘 만난 친구도 막 지금 우크라이나 전에서 그 contracting을 하고 있는데 북한군이 지금 싸우고 있잖아요.
어,
그래서 그거 얘기하면서 아, 대한민국 무조건 도와야 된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줘가지고 굉장히 자부심을 많이 느낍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그 돌아다니시면서 느끼셨겠지만 동양 국가들 상당히 많잖아요.
네, 네. 맞, 맞죠.
근데 대한민국은 그래도 어, 예, 한국에서 나가는 거니까 무시되는 국가는 아니에요.
네, 맞죠. 아,
그래서 자부심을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네. 다른 나라면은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긴 한데, 예, 어, 막 악수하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면은 어, 대한민국에서 왔냐고 그러면 아, 되게 되게 반겨주죠.
아하.
예, 그게 항상 감사하더라고요.
되게 가슴, 가슴 뜨거워지는 이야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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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사실 저도 이제 외국 쪽에 많이 나와본 건 아니다 보니까 이제 뉘앙스나 캐치 이런 걸 잘 못했었는데 굉장히 호의적으로 해주시는 게 이런 이제 이런 백그라운드 스토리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면은 굉장히 자부심 가지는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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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전쟁 뛰어들면 어차피 뭐 도와주는 게 미국, 예, 미국인데 그럴 수밖에 없죠.
그쵸. 우방, 우방이니까.
네, 우방이니까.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혹시 저희 이제 넷피엑스 고객님들이나 이제 레드셀 구독자분들한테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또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은 메시지 하나 전달 부탁드려도 괜찮을지.
예. 아, 예. 어, 일단 뭐 넷피엑스 고객분들이나 뭐 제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 이쪽 분야라는 게 제품들도 항상 발전하고 전술도 항상 발전하고 하다 보니까 어, 너무 고정관념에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품에 대해서, 전술에 대해서. 제가 뭐 전술을 잘 알고 막 제품에 대해서 엄청나게 잘 알고 어, 그렇다고 말씀은 드리기 힘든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이쪽 분야에서 몸을 담그면서 느꼈던 거는 이게 그런 전반적으로 대한민국 문화가 약간 소위 말해서 꼰대 문화가 이제 자리 잡고 있다 보니까 이런 순환이, 정보 순환이 굉장히 느리거든요. 그래서 어, 특히 특수전 같은 경우에는 같이 연합훈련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정보 순환이 빨리빨리 되는 편인데 보병부대 이런 곳들 같은 경우에는 뭐 넷피엑스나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좋은 제품들이 있으면은 이게 부대 허가 하에 어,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용해보고 어, 아, 이게 그 본인이 엔드 유저니까 이게 어떤 식으로 적용해야 나한테 도움이 되는지, 그 팀에 도움이 되는지 그런 거를 고려하셔가지고 항상 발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 저, 어, 죄송한데 그 제가 아까 누락이 됐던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
아, 예, 별 말씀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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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최근에 그 이제 클로벳이랑 같이 협업도 하시고 하셨었는데 이제 그거로 어, 이제 그걸로 인해서 저희가 이제 레드셀이 어떻게 앞으로 행동할 것이다, 어떤, 어떤 액션을 할 것이다 이런 거를 저희가 짐작을 해볼 수도 있지만 이제 대표님이 직접 말씀해 주시는 것도 무게가 다르니까 혹시 그것도 살짝 공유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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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예. 예. 아. 네네. 일단은 제가 미국에서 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막 상시 한국에 들어가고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일 년에 한두 번은 무조건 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세미나, 그리고 교육 아, 같은 교육 사업은 제가 막 어, 이미 클로벳이 열심히 하고 활동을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그걸 너무 어, 막 방해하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제가 잘할 수 있는 거는 현지에 있는 커넥션을 이용 동원을 해가지고 어, 한국에 좋은 정보들을 전파하는 어, 목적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 이제 좀 지켜보시면은 좋은 교육이나 세미나 이런 거 오픈하도록 예, 열심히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별 말씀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